물었어? 물었어?
어, 물었어, 물었어.
오!
어, 여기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으로. 어, 반대쪽으로. 어, 그렇지.
야, 뭐야?
어, 맞지, 막지.
야, 봐.
오, 숨어 미쳤어. 잠깐만. 오, 씨. 조, 존나 좋아.
오!
오. 야, 씨.
뭐야?
오. 숨어 미쳤어. 와, 이거 미쳤.
야, 몇 자야?
이거 한 이, 이자 되나? 짜치, 짜치다, 짜치. 야, 짜치.
그래도 저번 거보다 큰데요? 거기서 잡았던 거보다?
그지?
예.
무게감이 좀 있어.
어, 쩐다.
어. 오, 신발.
오, 오,
오, 구경 가야겠어. 야, 야,
와, 커요. 그 그때보다 그때 거보다 확실히 커요.
야, 뭐야?
피가 엄청났네?
그니까. 오, 찍게 있지, 영현아.
어, 찍게 있어.
와.
오, 오.
오, 얘 신발, 이 새끼. 내, 아, 이게 그래, 내.
야, 너가 잡았잖아, 니가 해. 아이씨.
야, 씨. 이 녀석 일로 와.
으, 야, 엄청 많이 깊숙이 먹었는데?
어, 이 왜 이렇게.
야, 엄청 깊숙이 먹었어, 뭐야?
어떡해?
피 봐요.
어, 깊숙이 먹었어.
어, 어디 들어갔어?
그니까. 이거 어떻게 돼? 에이씨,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살려줘. 아이고, 미안해. 내가 넣을 수가 없어서 물지 마. 아, 아, 어, 아이, 어떻게 빼지? 미안해. 정말.
어디 물렸어?
아까, 아까미 걸렸나? 어디 걸렸어?
아, 아가미 쪽에서 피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 걸렸어? 왜 이렇게 깊게 처먹었어?
아, 어, 어, 어떻게 이거? 미안해. 어떻게? 어떻게? 손으로 못 넣겠어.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이거?
봐봐.
저 안쪽, 저 안쪽이야.
어우, 야, 이거는
야, 이게 뭐 어떻게 못하겠다, 야.
이거는 우리의 관할 소관이 아니야.
<laughs>
야,
그 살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살려, 살려.
뭘 살려줘? 배스는 나쁜 물고기랬어.
아, 그럼 어쩔 수 없구만.
야, 근데
커팅. <laughs>
어떻게?
메스.
메스, 메스.
잠깐만.
어.
미안해. 어, 간다. 미안해.
아니, 많이 깊숙이 박혔어?
어, 어, 아예, 아, 완전 다, 어, 완전 먹었어.
어, 아예 거의 먹었어, 거의.
어, 끊어버려야지.
메스. 미안해.
아, 이거는 어, 못하겠다, 이거는.
미안하다.
소생 불가.
잘 가.
잘 가.
어차피 얘는 다시 풀어주면 안 되잖아요.
풀어, 풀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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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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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야, 자연으로 간다, 자연으로 간다.
안 돼, 안 돼. 루어 때문에.
안 돼.
오, 간다. 좆같네요. 야, 여기 어떻게 갔어? 여기 어떻게 지나간 거야, 도대체? 어, 가보자. 막 이렇게 험하게 우리 들어갔는데 들어가는 길이 따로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병신같을 거야.
야, 근데 여기는 가는 길이 맞는 거야? 그래, 길이 없으면 만들어야지. 어, 바지 다 젖었어. 바지가 다 젖었어. 아, 여기 들어간 흔적이 있어. 사람이 들어간 흔적이. 아따가 씨발. 아따가 씨 개새끼. 야. 다, 어, 야, 사람이 들어갔던 흔적이야. <laughs> 아. <laughs> 아. 우. 야, 정글이, 정글이 이런 느낌인가?
아니, 이쪽으로 누가.
어. <laughs>
거미 거미 죽여.
야, 잠깐만. 씨.
막 그만 가자.
오, 오,
너 거미나 막혔어.
아, 야,
아 씨발. 아 잠깐 개새끼. 야 씨발. 야 이 개새끼.
오,
어이 씨발.
아,
아이 개새끼.
와, 와,
아따 아따 씨발.
이게 뭐야?
아 씨발. 우리 아들 달려붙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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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미, 거미, 어, 어, 씨발. 아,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씨. 꺼져, 씨발놈아.
여기서 그만하면 씨발 존나. 아 씨발. 아, 아 다리 따가 아 씨발.
아, 깜짝이야. 아, 거, 아, 겁나 놀랐네, 씨발.
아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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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피해 안 주려고 씨발. 아 씨발. 어, 어, 보지 마. 아 씨발 따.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다 다.
좀만 힘을 내.
그래, 다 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힘을 내.
좀만.
우리 개, 길 개척자.
아따 아따 씨발 아따. 아따.
어. 야,
아, 아따 씨발.
이게 뭐야?
아 씨발. 아따 아따 씨발 개새끼야. 아, 개.
어. 야, 어, 어, 조심해라. 아, 여기 물이. 야, 여기 물이야.
우리야 뭐야 아 씨발.
아, 씨발.
아니.
아, 아, 내 신발.
아니 씨발. 야, 큰 통뼈에 맡겨.
어?
큰 통뼈에 맡겨 일단.
괜찮아.
아 씨발.
이까지 왔는데 돌아갈 수가 없어.
오케이.
인정해, 안 해?
인정해. 끝까지 가자.
가자, 가자.
끝까지 가는 거야, 아주. 끝까지. 아 씨발.
오,
야, 안 돼. 아 씨.
여기 물고기야. 아니, 여기. 응. 어. 족같네요. 야, 다 왔다, 다 왔다. 어. 후. 이게 대자연인가? 대자연 너무 빡세다. 아. 다 왔어, 다 왔어. 이렇게 들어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씨. 야, 바지 다 젖었어. 야, 들어가서 담배 한 대 펴야겠다. 아.
와, 낚시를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어, 고생했다.
아, 개씨. 아, 따가. 아, 따가.
신발 다 젖었어. 와, 가자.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슬리퍼 신고 올걸. 아, 여기 심지어 또 물이네. 아씨. 자, 길이 없는데? 아, 길이 저기 있네?
씨발, 뭐야? 쭉 가는 길이 있어, 여기?
아니, 저기서 올라가면 바로잖아.
아까 거기였나 봤던 곳?
그런가 봐.
그냥 밭으로 해서 지나가도 됐는데. 제가 너무 예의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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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여기 좋다는데. 어. 아, 아파, 씨. 아.
어? 어.
나무 길 있잖아요.
어.
사유지.
어.
나무 옆에 바로 길 있어요.
아, 풀도 골랐어?
아니, 이거 그냥 가만히 냅두면 가라앉아요 다시.
아, 그래?